천사와 악마. 용사님, 있잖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. 왠지 안 좋은 예감이 들어요. 아, 용사님 정말 고마워요. <laughs> 천사님, 악마로부터 저를 지켜주세요. 아, 이제 매운 건 쳐다보기도 싫어요. 안 지겨워요. 오히려 정말 좋아요. 몬스터랑 인간이 사이좋게 지내잖아요. 모든 꿈이 다 이루어질 것 같아요. 뭐야, 왜 저렇게 폼을 잡아? 왜 이러지? 기분이 이상해. 아니, 우리 그런 사이 아니야! 뭐, 절대 안 돼! 하지만, 하지만... 아, 난 내 마음을 속였어. 스엘라가 악마든 뭐든 상관없어. 그런 건 나한테 하나도 안 중요해. 그러니까 제발 용사님 옆자리를 빼앗지 마! 스엘라 같은 애는, 스엘라 같은 애는 난 정말 싫어! <laughs>